안녕하세요, 자비업단 여러분, 루자비입니다. 이 세상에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세상은 순식간에 좀비로 가득 찼고 도시 한복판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저는 이 좀비로 가득 찬 세상에서 100일 동안 생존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100일 안에 가장 큰 도시 중 한 곳인 루이빌에 들어가서 안전하게 세이프 하우스를 만드는 걸 목표로 삼으려고 합니다. 과연 100시간을 갓 넘은 좀린이가 무사히 목표를 완수할 수 있을까요? 자, 좀보이드 시작합니다. 경찰서에서 시작한 저는 꼴초 특성을 가지고 있기에 담배를 파밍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개도 안 나오는 거 싫어와? 진압봉이라도 건졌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경찰복으로 갈아입은 저는 소방서로 향했습니다. 소방관 동료를 성불시켜주고 시계를 획득, 이제 시간을 알 수 있겠네요. 소방서 내부로 진입하여 창고로 향했습니다. 그나마 상태가 좋은 도끼를 한 자루 챙기고 2층에서 목공방송을 시청했습니다. 목공 2렙 개꿀? 방송을 다 본 저는 시내로 향했습니다. 역시 시내에는 좀비들이 많네요. 마켓에서 물통과 간단한 식량을 파밍하고 서점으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목공 2, 3, 4, 5권이 다 있고 전기 1권과 차량 1권, 의료 1권을 챙기고 제가 자주 가는 주둔지로 가기로 했습니다. 가는 길에 좀비가 많네. 주둔지에 도착한 저는 파밍한 걸 대충 정리하고 목공 2권을 읽었습니다. 부스터는 소중하니까요. 밤이 늦었으니 일단 자도록 하죠. 새벽에 일어난 저는 밤손님을 처리해주고 6시에 하는 요리 방송을 시청했습니다. 요리 1렙 개꿀? 우선 주변 집부터 파밍하기로 했습니다. 무섭가구인 TV가 있거든요. 일단 입구를 막는 것부터 생각해보기로 했습니다. 가지고 온 도끼로 주변 나무들을 베고 입구에 가져다 놓았네요. 12시에 목공방송이 있어서 차량 정비를 읽으면서 시청했습니다. 이왕 읽은 거 목공 3권도 읽었네요. 다시 벌목 작업을 시작하였고 퇴비통으로 입구를 완전히 막았습니다. 이제 이 집은 매우 안전해질 거예요. 저녁 6시에는 농사방송이 있어서 시청을 했습니다. TV는 매우 좋은 교육방송이에요. 자기에는 이른감이 있어서 집에 있는 가구들을 분해해서 단수 작업을 준비했습니다. 6시에 요리방송을 시청하고 집 주변에 있는 창고를 털기로 했습니다. 도끼로 때리면 부서져요. 파밍을 다 마친 저는 빗물받이통을 설치할 곳에 싱크대를 설치하고 목공방송을 시청했습니다. 목공 6렙이 되었네요. 목공 7렙에 만들 수 있는 빗물받이통을 만들기 위해 시내 쪽으로 내려와 파밍을 했습니다. 18시에 하는 낚시방송을 시청하고 목공 4권을 읽고 잠이 들었네요. 아침에 요리방송을 시청하고 자동차 정비 랩작을 하러 돌아다녔습니다. 다행히 타고 갈 만한 차를 발견했네요. 이제 도가니가 아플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목공방송을 시청하고 아직 가방이 없으니 학교로 파밍을 가기로 했습니다. 학교에서 가방과 쓰레기 봉투, 발전기를 챙기고 주둔지로 돌아왔습니다. 학교에는 이제 볼 일이 없거든요. 주둔지에 돌아온 저는 옷을 가죽으로 덧대고 잠을 청했습니다.
새벽부터 담배를 피고 요리방송을 시청했습니다. 오늘은 소방서로 향했고 초반에 못 챙긴 것들을 챙겼습니다. 주둔지에 쌓아놓고 목공 방송을 시청, 목공이 8렙이 되었네요. 목공 5권을 빠르게 읽어주고 남은 시간에 차량 정비를 올리기로 했습니다. 평소같이 아침 요리 방송을 시청하고 주차장에서 차량 정비 랩작을 했습니다. 겸사겸사 대형마트도 파밍했네요. 아침에 요리 방송을 보고 4렙을 달성했네요. 이제 평소같이 차량 랩작을 하면서 상태가 괜찮아 보이는 차량을 발견해서 주둔지로 가져갔습니다. 주택가를 파밍하면서 전기 1렙을 달성했네요. 이제 차량 정비 2렙만 만들면 초반 생존은 끝일 것 같습니다. 주유소에 설치할 발전기도 발견했네요. 오늘부터 TV방송이 없어서 파밍과 차량 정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차량 정비 2렙을 달성했네요. 이제 좀보이드 세상의 모든 차량은 제 겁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일기장에 그동안 열심히 렙업한 내용을 기록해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한숨 잤네요. 초반 작업을 다 마쳐서 오늘은 연구소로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에는 바닐라 최고의 가방, 군용 가방이 있거든요. 숲길을 아슬아슬하게 지나면서 연구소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좀비가 많네요. 주차장에서 가방을 맨 좀비를 두 마리 발견했습니다. 운이 좋네요. 좀비에게 다쳤지만 괜찮습니다. 왼손이니까요. 군용 가방 획득. 이제 파밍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네요. 가방 두 개를 더 파밍한 다음에 주둔지로 돌아갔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한 거지. 이제 본격적으로 리버우즈를 파밍하기로 했습니다. 차량과 가죽 위주로 파밍하면서 돌아다녔고 입고 있는 옷들을 가죽으로 수선했습니다. 이제 물릴 일이 적어질 거예요. 오늘은 너구리 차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새 차인데 사용 안 하면 그렇잖아요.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으려고 주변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좀비가 엄청 많네요. 하지만 좀비에게 물리면서 둘러싸여서 그렇게 1호기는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1호기의 유품을 회수하기 위해서 빠르게 2호기 출동, 일기장을 입고 주유소로 향했습니다. 킵해놓은 차량이 있어서 다행이다. 그 많던 좀비들을 발컨으로 하나둘씩 처리한 다음에 1호기를 서브시켜 주었습니다. 너의 의지를 내가 이어주마. 너구리차와 주유소에 두고 온 차량을 챙기고 슬픈 마음으로 한숨을 잤습니다. 식량은 어느 정도 구해놨으니 오늘은 창고를 털러 출발했습니다. 창고 주변에 좀비들을 처리하고 들어갔는데 울리는 사이렌. 다행히 주변에 철창으로 막혀 있어서 좀비들이 마구 몰려오지 않았네요. 조금씩 좀비들을 처리하면서 창고 파밍을 시작했습니다. 창고에 무기는 없었고 바로 위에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여기가 노다지였네. 파밍하다가 시야 때문에 좀비에게 물려버렸네요. 무기류를 대충 파밍한 다음에 일단 한 곳에 모셔놓고 내일을 기약했습니다. 모아놨던 무기들을 가지고 주둔지로 출발했습니다. 오는 길에 백신 좀비 두 마리 개꿀. 바이러스를 치료하고 주둔지에 도착한 저는 파밍한 걸 정리했습니다. 오늘은 주둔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때 기술창을 보니 레벨 다운된 걸 확인했네요. 일기장은 TV로 시청한 경험치는 저장이 안 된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목공 상권을 다시 잃고 옆집으로 가서 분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언제 다 올리냐? 급하게 목공 6렙을 만들고 계단을 만들어 토대를 맞췄습니다. 스펙타클하네. 주유소에도 발전기를 놔두고 연결시켜 놨습니다. 슬슬 단전 준비도 해야 하거든요. 온 김에 휴게소에서 가구들을 분해했습니다. 드디어 목공 7렙 달성. 이제 분해해놓은 목재들을 들고 주둔지로 돌아갑시다. 한숨 자고 일어났지만 아직 여시라서 물받이통을 설치했습니다. 9개면 널널하겠죠? 뒷마당에 농사도 지을 거라 빗물받이통을 한 개 더 설치했습니다. 삽으로 땅을 파고 감자를 심었습니다. 알아보니 감자가 가장 좋대요. 상자도 설치했습니다. 바닥이 너무 더러운 것 같아서요. 밭에도 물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물 주는 효율이 너무 안 좋네요. 이래서 모드가 필요한 건가? 주둔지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잠을 청해봅니다. 타이밍 좋게 비가 내렸습니다. 이제 빗물받이통에 물이 가득 찰 거예요. 당장 할 게 없어서 밭을 덮었습니다. 너무 많이 팠나? 남은 시간에 파밍 안 한 상점가를 돌면서 분해를 계속했네요. 파밍 도중에 오른손을 다쳐버렸습니다. 빠르게 주둔지로 돌아가죠. 다행히 긁힌 거라 바이러스에 감염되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공속은 살아있네요. 주유소에 가서 안전구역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나무를 캐고 옮기고를 반복했네요. 주둔지로 돌아왔을 때는 물건관리 랩작을 시작했습니다. 권총으로 문을 때리면서 움직이면 조준시 발걸음과 물건관리가 둘 다 올라요. 이제 주유소의 안전구역이 완성됐습니다. 기름을 캘 때 좀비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실수로 데우지 않은 돼지고기를 먹어버렸습니다. 바로 반응이 오는 식중독. 혹시 몰라서 빠르게 일기장을 기록하고 든든하게 먹으면 괜찮아진다는 말에 음식을 먹어봤지만 2호기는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식중독으로 죽긴 처음이네. 3호기 출동. 빠르게 달려가서 2호기의 유품을 챙기고 다시 의지를 이어받았습니다. 억울하게 죽은 2호기를 위로하기 위해 무덤을 파서 곱게 묻어줬네요. 부스터도 다 풀려서 하루 종일 책만 읽었습니다. 하, 아까운 내 시간. 전에 심은 감자에서 싹이 났습니다. 농사짓는 마음으로서 뿌듯하네요. 근데 물 주는 거 정말 노가다인 것 같습니다. 요리하러 물 가지러 가는 동선이 안 좋아서 주방 쪽에 빗물받이통을 한 개 더 설치했습니다. 이제 요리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오늘은 무기 숙련도를 올릴 겸 좀비들을 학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내 비상은 효율이 좋잖아요. 아침에는 무기 숙련도를 위한 좀비 사냥, 저녁에는 물건관리 및 조준시 발걸음을 올려 마을을 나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물건관리가 6렙이 된 기념으로 오늘은 마치리치를 가기로 했습니다. 비디오 가게를 털어서 스킬 경험치를 더 올릴 생각이거든요. 역시 좀비 사태가 터지고 한 달이 지나서인지 도로에는 좀비들이 가득했고 조심히 뚫으면서 마치리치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 도착했지만 좀비들이 너무 많아서 하나씩 처리하면서 조심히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무기 숙련도도 올릴 겸 겸사겸사. 좀비를 처리하다가 오른손을 물려버렸네요. 당장 백신이 없어서 주둔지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이 먹고 얼른 나아라. 공속이 너무 느린 나머지 사냥은 나갈 수 없었고 나을 때까지 물건관리 노가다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놀 수는 없잖아요. 이제 완치된 저는 다시 마치리치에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조심해야지.
조금씩 좀비를 처리하면서 앞으로 나갔고 주택단지 쪽으로 들어왔지만 생각보다 많은 좀비들. 좀비들을 처리하고 첫 번째 집에 들어서는데 갑자기 울려버린 경보소리. 저는 다시 입구 쪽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비실에서 한숨을 잔 저는 야간을 틈타 입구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이제 다 사라졌겠지? 하지만 좀비들은 전보다 더 많이 있었고 할 수 없이 주둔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몇 번째 철수야? 주둔지에 도착하자 어몽어스로 변신한 저. 생각보다 귀여운데? 몸은 보호가 되지만 머리와 손은 보호가 전혀 안 되는 의상이었습니다. 다시 도전하기 위해서 준비를 마치고 마치리치로 고! 입구를 조금씩 정리하면서 들어갔네요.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는 좀비들. 언제 끝나는 거야? 드디어 첫 번째 집으로 들어가기 성공. 간단한 파밍 후 주변을 정리하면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무기 내구도가 간당간당해서 주둔지에서 재정비를 하러 나가다가 정비소 기둥에 처박힌 내 에마. 엔진이 고장났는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마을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 탈출을 위해서는 차를 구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야간을 틈타 차량을 파밍하러 나왔습니다. 하지만 순간의 방심이 목숨을 잃는 좀보이드 세상. 빨리 피했지만 목을 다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오른손이 아니라서 다행이네. 그래도 다행히 쇠지렛대가 한 개 나왔고 무기 내구도 걱정을 덜었습니다. 몰려오는 좀비들을 처리하기 위해 단두대도 사용하였고 안전이 최선이기에 조금씩 앞으로 나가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발견한 깨끗한 차량 한 대. 하지만 주변에는 좀비들이 몰려있었고 유인으로 차에서 좀비들을 떨궈놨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한 저. 마치리치는 너무 무서운 곳인 것 같습니다. 주둔지에 도착한 저는 어몽이를 버리고 안전한 방어구로 다시 교체를 했네요. 장갑을 못 낀다는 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탈출 보상으로 냄비채 음식을 먹은 저는 탈출할 때 가지고 온 차량의 부품을 교체했고 하루 일과를 마무리 지었네요. 정비소를 파밍하던 중 마치리치 지도를 발견하였고 제가 지나온 길은 좀비들이 득실대는 곳이었다는 걸 이제 알아버렸습니다. 어쩐지 엄청 많더라. 근접무기로 쓸만한 게 있다는 정보도 적혀있었고 마치리치를 다시 도전해야 하는 목적이 생겨버렸네요. 파밍한다고 신경을 안 썼더니 썩어버린 감자들. 미안하다 감자야! 그나마 엔진이 멀쩡한 차량을 손본 다음에 마찌리치에 도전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준비를 마친 저는 다시 마찌리치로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무기는 못 참지. 일단 주변을 돌아보기로 했지만 엄청 많은 좀비들들. 그나마 좀비가 별로 없는 곳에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안전이 우선이잖아요. 차를 보면서 조금씩 생존자 집으로 향했습니다. 좀비가 다리를 치면서 헛돌아버린 저는 또다시 목을 물리고 말았습니다. 아니 뒤로 도는 건 또 뭔데? 차를 후진하면서 속도강 효과로 주변 좀비들이 몰려드는 상황. 차근차근 처리를 하였습니다. 이걸 위해 노가다를 했다고? 쫓아오는 좀비들을 처리했지만 차는 좀비에게 포위되어 있었고 걸어서 생존자 집으로 가야 할 것 같네요. 표시해둔 집 뒤에 생존자 집이 있었고 일단 여기를 베이스 캠프로 삼기로 했습니다. 일단 무기들을 파밍하고 피곤에 지친 저는 일찍 자야 할 것 같네요. 다행히 다친 곳은 금방 나왔고 일단 지도에 표시해둔 생존자 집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괜히 옆집 창문을 열어서 울려버린 경보. 도망쳐! 경보 때문인지 차에 있던 좀비들이 다 떠나버렸고 좀비 구경을 하면서 그냥 지나갔습니다.
다시 시작한 좀비 청소. 표시해둔 곳으로 가니 무기들은 있었지만 마음에 들지 않네요. 일단 목적은 달성했기에 빠르게 주둔지로 돌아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피곤해서 그냥 잤네요. 가지고 온 무기를 정리하려니 상자는 다 차버렸고 총기류만 따로 모을 상자를 만들어서 무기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정리를 마친 저는 멀드로우 옆 창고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좀비가 좀 많네요. 일단 탐사는 했고 주둔지로 돌아와 출발 준비를 하였습니다. 창고 파밍을 떠난 저는 입구부터 좀비들을 하나둘씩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차장에 있던 좀비들을 정리하던 중 또 물려버렸고 새 차라도 한 개 가지고 가려고 했으나 후진을 하면서 몰려버린 좀비들. 차에서 유인을 하고 작전상 후퇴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바이러스를 치료하고 옷들을 수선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이게 최선이다. 다시 창고로 도전! 두 달이 지나서인지 너무 많은 좀비들. 덕분에 둔기 7렙을 달성했네요. 파밍도 못하고 새 차만 가지고 튀었습니다. 이렇게라도 살아남을 거예요. 새로 가져온 차에 기름을 넣고 하루를 마무리 지었네요. 버리고 온 내 MR을 가지러 다시 창고로 출발했습니다. 소방도끼 개꿀. 주차장에 들어온 저는 다시 정리를 시작하였고 그렇게 첫 번째 창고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대형망치와 근접무기를 챙기고 별로 맛있는 게 없어서 주둔지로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몇 개는 챙겼네. 슬슬 루이빌로 이사 준비를 해야 하는 상황. 발전기를 가지고 가기 위해서 초반에 갔던 발전기가 있던 창고로 갔습니다. 다시 오기 귀찮으니 발전기 4개를 챙겨서 주둔지로 출발했습니다. 주둔지에 도착한 저는 일단 한숨 자고 정리하기로 했네요. 아침에 일어난 저는 차에 연료를 가득 채우고 전신주 길로 해서 루이빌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좀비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 하지만 이때는 몰랐습니다. 길이 너무 멀다는 걸요. 다이렉트로 가다가 차에 기름이 없는 걸 늦게 확인해버렸고 기름통도 챙겨오지 않았던 저는 걸어서 가까운 마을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가까운 곳에 교회가 있었고 거기서 하룻밤을 보냈네요. 아침에 일어난 저는 일단 가까운 마을로 가기로 했습니다. 차가 필요하거든요. 지나가는 집마다 식량으로 허기를 달랬고 일단 밸리 스테이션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촌이라서 팽하네. 정리하면서 식당 쪽 주차장으로 가다가 또다시 목을 다쳐버린 저. 너무 스펙타클한 거 아니야? 일단 식당에 도착한 저는 안전한 곳에서 상처를 확인했고 다행히 물리지는 않았네요. 물렸으면 답 없었다. 식당에서 하룻밤을 보낸 저는 주차장 쪽으로 조심히 움직였습니다. 하룻밤 잤다고 잘 잡히는 좀비들. 차 주변에 좀비들을 정리하고 차를 확인했지만 상태가 안 좋네요. 다시 다른 차를 찾아봐야 할 것 같네요. 다시 시작된 고난의 행군. 간신히 주차가에 도착하였고 생존자 집을 발견하여 임시 베이스 캠프로 지내기로 했습니다. 주변에 차가 있는지 야간 탐색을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발견한 차량 한 대. 주변에 있던 좀비들을 정리하고 차를 확인해봤습니다. 엔진이 별로네. 그래도 다행히 기름이 있던 차라서 임시로 쓰기로 했네요. 일단 웨스트 포인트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보다 나쁘지 않겠죠? 웨스트 포인트 밑에 주유소에 도착한 저는 가까운 집으로 향했고 거기서 잠을 청했네요. 일단 발전기를 구하는 게 우선이기에 창고가 있는 주택가로 가기로 했습니다. 좀비들을 정리하면서 다행히 발견한 발전기. 살았다!
빠르게 돌아가죠. 주유소 주변에 정리하고 담배를 한 대 폈습니다. 차에서 기름을 조금 빼고 발전기를 돌릴 수 있었네요. 정말 고생이 많았다 사모기. 혹시 모르니 발전기를 챙기고 딕시 위쪽에 주유소에 발전기를 놔두기로 했습니다. 이때 놔두고 온 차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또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갔습니다. 이때 주둔지로 돌아갔어야 했어. 산책길로 돌아가던 도중 좀비들을 너무 많이 박아버렸고 엔진이 터져버린 차. 할 수 없이 차문을 잠그고 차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살아남은 사모기. 지나오면서 받았던 차를 확인하러 가봤고 여기도 엔진은 죽어 있었습니다. 다시 걸어가야지 뭐. 또다시 시작된 고난의 행군. 밸리 스테이션을 지나 기름통을 들고 계속 걸어갔네요. 계속 걸어서 처음에 잤던 교회에 도착했네요. 오늘은 여기서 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난 저는 드디어 퍼진 차에 기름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진짜 이번은 방송각이다. 일단 작전상 후퇴를 하기로 결정했네요. 기름 두 통을 넣었지만 또다시 떨어진 기름. 픽시에 있는 주유소로 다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주유소에 도착한 저는 피곤도 때문에 근처 옷가게에서 잠을 잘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유소 주변의 좀비들을 정리하고 택시를 한 대 훔쳐서 퍼진 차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일단 도착한 저는 택시도 가지고 가려 했지만 무거워서 움직이지 않는 차. 버리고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유소에서 기름을 가득 채우고 주둔지로 출발했네요. 다행히 도착했다. 다른 차를 구해서 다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폴라스 레이크에서 마음에 드는 차량을 발견한 저는 일단 차량 수리를 위해서 괜찮은 차량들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에서 식량과 총기류를 파밍하고 다시 차를 옮기기 시작하였고 이제 이 차를 가지고 다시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루이빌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겠다. 다행히 이번에는 목적지에 도착한 저. 여기 오려면 트럭으로 와야 했네. 철창을 대형망치로 부수고 드디어 루이빌에 도착. 지나가는 길에 있는 좀비들을 하나씩 처리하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안전을 위해 옆으로 들어오는 입구를 퇴비통으로 막아버리고 조금씩 길을 정리하기로 했네요. 길을 다 뚫은 저는 본격적으로 내일을 기약하고 일찍 잠에 들었습니다. 정말 루이빌에 도착한 저는 캠프톤을 지나서 루이빌 대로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좀비들이 많네. 조금씩 정리하면서 나가죠. 사거리에 도착하니 엄청 많은 좀비 무리들. 이래서 루이빌이 무서운 거였나? 일단 후퇴하고 다시 오도록 하죠. 사거리에 있는 좀비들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많거든요. 그동안 스펙타클한 생활을 하면서 강해진 저에게는 이 정도는 껌이었습니다. 드디어 루이빌에서 생활하려고 한 제2의 세이프 하우스에 도착했네요. 여기는 바로 앞에 주유소도 있고 뒤에 강도 있어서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일단 주변부터 정리하도록 하죠.
집 입구부터 막기로 했습니다. 나무를 캐면서 차근차근 옮겼네요. 드디어 입구 막기 성공. 뒤쪽도 뚫려있으니 거기도 막아보도록 하죠. 안심하고 지나가다가 좀비에게 다쳐버린 뚝배기. 역시 끝까지 방심하면 안되는 게 존부. 나무에 살짝 스쳤는데 다쳐버린 다리. 하지만 안전한 세이프 하우스를 만들기 위해서 실수는 없었습니다. 일단 한 곳은 막았고 편안한 이동을 위해 나무 울타리를 설치했습니다. 뛰어서 넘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뛰어 넘어가다가 생겨버린 깊은 상처. 아니, 유튜브에서는 아무도 안 졌었다고. 봉합을 하지 않았기에 상처는 낫지 않았고 급하게 로즈우드에 있는 주둔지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끝까지 말썽이네. 주둔지에 도착한 저는 빠르게 봉합을 하였고 또다시 생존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나머지 물건들도 옮겨야 했기에 뒤쪽에는 음식을 싣고 다른 차에는 나머지 물건을 싣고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이사할 때 힘들어요. 이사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출발! 하지만 차가 너무 무거워서 속도가 나질 않았습니다. 이 상태로 거기 가면 100% 조난당한다. 할 수 없이 뒷차는 나중에 챙기기로 하고 승용차 한 대만 끌고 가기로 했습니다. 역시 도착했지만 움직이지 않는 차. 뒷차도 버려! 일단 왕복을 많이 해야겠네요. 밤에 도착한 저는 입구를 막아놓고 주둔지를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발전기부터 가동! 차에서 가지고 온 물건부터 내려놓고 주유소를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기름은 필수죠. 발전기 설치 완료! 식수도 해결해야 하기에 빗물받이통을 만들 토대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벌목을 해야겠죠? 어제 벌목해둔 나무들을 들고 빗물받이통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식수 해결! 나머지 통나무들도 챙겨오죠. 빗물받이통을 추가로 설치할 곳을 만들고 하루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나머지 물건들을 챙기러 로즈우드로 향했습니다. 속도를 너무 낸 나머지 차가 뒤집혀버렸네요. 차를 바로 세울 수 없는 상황. 이걸 어떻게 하지? 어쩔 수 없이 저번에 놔둔 택시를 가지러 또 고난의 행군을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스펙타클하네. 차를 끌고 온 저는 뒤로 붙여봤지만 세워지지 않았고 할 수 없이 옆으로 박았습니다. 무사히 도착한 저는 일단 하룻밤을 보냈네요. 너구리 차에 있던 식량들을 옮기고 다시 루이빌로 출발하였습니다. 이제 식량 걱정은 없을 것 같네요. 다시 로즈우드에 도착한 저는 나머지 물품들을 양손에 가득 들고 마지막 이삿짐을 옮겼습니다. 빗물받이통도 회수해야지. 하지만 쓰레기 봉투는 회수되지 않았고 어쩔 수 없이 놔두고 가야겠네요. 그렇게 마지막 이삿짐을 가지고 루이빌에 도착하였고 창고의 물건들도 정리, 샤워시설과 뒷마당의 감자, 호수에는 물고기를 사냥하고 지냈습니다. 이렇게 루이빌에서의 저희 생활이 시작되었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저를 베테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루이빌에서 생활하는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